안녕하십니까, 랩피디입니다. 구월 이십칠일 원자력 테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네, 크게 상승 없이 조정을 좀 받았고요. 대부분의 종목들 하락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어, 증시 동향 먼저 보면 코스피가 이 점 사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면서 꽤 크게 하락을 하는 모습이었고요. 코스닥도 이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면서 최근 대비해서는 가장 크게 하락한 것 같습니다. 외국인 투자자 칠천억 매도했고요. 기관 투자자도 오천억 매도하면서 양매도, 어, 일조 이상 진행되었습니다. 코스닥도 이제 한 팔백억 정도 매도가 되었고요. 어, 전반적으로 굉장히, 어, 좋지 않은 흐름이었습니다. 어, 다음 주 목요일은 옵션 만기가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시월 이제 추석에 들어가기 전에, 추석 연휴 전에, 어, 있는 이제 옵션 만기가 되고요. 어, 시월 십일에 이제 장이 열리긴 하지만 시월 십이일까지 또 휴장이기 때문에 아주 길게, 어, 휴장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들이 우리나라 증시에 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추석 연휴에 있을 그런 기간에 변수가 있다면, 어, 이 코스피에 더 부정적인 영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해외 증시도 다우, 니케이, 아, 그 니케이, 상해종합 같이 하락을 했는데요. 하지만 우리나라 증시가 특히 좀 많이 떨어지는 모습이었고요. 나스닥 다우는 오히려 이제 하락 출발했다가, 어, 다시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어, 특이한 것은 이제 우리나라 환율이 다시 천사백십 원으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점점 이제 다시 힘을 받고 있는데요. 어, 분명히 이제 금리 인하를 했을 때, 어, 환율이 떨어질 거라고 봤는데 다시금 환율이 치솟기 시작합니다. 이 부분이 이제 어디까지 또 올라갈지가, 어, 주목되는 상황이고요. 지금 월봉상으로 봤을 때는 사실, 어, 저점 라인을 점점 높이면서, 어, 추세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아주, 어, 지금, 지금 계속 추세를 이어간다는 것이 좀 우려스럽기도 합니다. 일단 천사백 원대는 이제 익숙한, 어, 숫자가 되었는데요. 그만큼 이제 달러가 강세이기도 하면서 원화에 대한 가치가 좀 떨어지고 있는 건 아닌가, 그런 우려감도 좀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계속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증거 중에 하나는 이제 중국 위안도 이백 원 가까이 계속 위치하고 있고요. 유로도 천육백오십 원 가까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제 통화 가치가 우리나라가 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는 맞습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가 이, 이루어졌고 지금 이제 동결을 좀 했기는 했지만, 어, 향후 이제 추가 금리 인하에 대해서는 이런 이제 경제 지표가 나오게 되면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최근에 이제 이 한국 채권도 외국인 투자자들이 투매를 하면서, 어, 단기간에 갑자기 우리나라 국채 금리가 치솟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삼 퍼센트 가까이 또 위치를 했고요. 시장에 이제 십 년물 국채금리가 치솟게 되면 장기금리가 올라가기 때문에 단기금리를 내릴 수가 없겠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좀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부담스럽게 작용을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그런 모습들이 이제 코스피 코스닥에 어떤 영향을 줄지 계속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제 증시를 이제, 어, 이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데요. 이 종목들보다 사실 지금은 증시에 대한 흐름이, 어, 좀 더 영향을 크게 주는 것 같습니다. 어, 한, 한 가지 이제 또 보게 되면 미국이 이 분기 지디피 성장률 확정치를, 어, 삼 점 팔 퍼센트로 발표를 했는데요. 자, 분명히 이제 관세 무역 전쟁, 어, 이루어졌을 때 마이너스 이 퍼센트, 마이너스 삼 퍼센트, 어, 발표가 되었었습니다. 근데 지금 일 분기도, 어, 그렇게 이후에 이제 이 분기가 갑자기 이제 급등을 하면서 진행이 되었고요. 미국의 지디피 성장률이, 어, 아주 좋다라는 것이, 어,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잠정치 삼 점 삼 퍼센트보다 지금 영 점 오 퍼센트가 상향 조정되면서 예상치보다 높게 나왔는데요. 오히려 이렇게 지디피 성장률이 높게 나왔는데 증시는 떨어졌죠. 이런 부분들은 아무래도 금리 인하에 대한 추가 기대감이 꺾였기 때문이 아닐까 싶고요. 파월 의장은 계속해서 금리의 추가 인하에 대해서 경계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감이 여전히 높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지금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꺾을 수 있는 수치가 지금 발표되고 있고요. 어제도 이제 피씨이 지표가 발표되었는데 이 점 칠 퍼센트 수준으로 물가 지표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삼 퍼센트대를 진입하지는 않았지만 여전히 이제 높은 수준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어, 조금 이제 유동성이 공급이 되면 물가는 언제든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 고용 지표가 향후 어떻게 발표될지 모르겠지만 고용 지표마저도 좋게 발표되었을 때는 미국의 경기가 아직도 강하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이전에 우리가 봤던, 어, 또 달러 강세가 나타나면서 한국의 환율이 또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주의해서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정도로 좀 넘어가고요, 이거는. 어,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추가, 어, 소식이 있는데요. 미국이 또 이제 셧다운 임박이라고 합니다. 어, 지금 경제지표 발표를 연기를 하고 있는데, 어, 국가안보, 항공관제, 치안 등 업무는 계속하는데 비필수 공무원은 무급휴가를 줄 수 있다. 그래서, 어, 연방정부 셧다운이 임박하면서 수십만 명의 연방 공무원들이 급여를 받지 못하고 주요 경제지표 발표가 지연이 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는 삼십 일까지 새 회계연도를 위한 십이 개, 어, 세부 예산 법안을 처리를 해야 되는데 현재 단 한 건도 통과되지 못했다라고 하는데요. 지금 시월, 구월 삼십일이면, 어, 우리가 추석 연휴 전 딱 일, 이일 이틀 정도 남기고 있는 시점입니다. 만약에라도 이제 그 삼십 일에 합의가 되지 못하고, 어, 일부 이제 셧다운이 진행이 되면 우리나라 증시는 상당히 다음 주에, 어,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긴 연휴 동안 또 이제 그게 해결이 된다면 또 우리나라 증시는 크게 하락하고 멈춰 있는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뭔가 이 타이밍이 좀 맞지 않은 상황인데요. 조금 이 부분에 대해서 주의 깊게 봐야 됩니다. 하지만 그 전에도 이러한 상황들은 많이 있었습니다. 주기적으로 지금 이 셧다운 임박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어, 지금 미국에서도 공화당과 민주당이 아주 치열하게, 어, 지금 신경전을 벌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으로 갈라져서 신경전을 벌이다 보니까 합의가 없는 상황이고요. 이 셧다운 임박도 계속 이제 극으로 달했을 때, 어, 이제 합의를 하는 그런 상황을 보이기 때문에 다음 주 삼십 일까지는 이제 합의가 되지 않을 가능성이 크고, 일단 삼십 일 딱 되었을 때 합의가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상황이라서 이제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가 좋지 않은 상황이고요. 어, 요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어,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이제 저런 이 예산안이 통과되지 못하고, 어, 그런 이제 추후에 그런 이 디폴트 우려라든지 저런 부분들이, 어, 나오게 되면, 어, 지금 당장, 어, 미국이 밀고 있는 원자력 테마라든지 그 다음에 조선 테마라든지 이런 테마들이 좀 이제 약하게, 어, 이 진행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우려감으로 최근에 이 종목들이 좀 많이 조정을 받고 있고 상승폭이 약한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어, 이 구월 말 시월 초 정도의 그런 위기를 넘기고 이제 추석 이후에 또 이 우리나라의 에이펙에서의 그런 이 합의 이런 것들도 기대를 해본다면 그 이 시월 말 정도쯤에는 이러한 상황들이 좀 개선이 되어서 다시금 좀 반등하는 방향으로 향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려스러운 것은 이제 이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감이 있죠. 그런 부분들은 이제 생산성에 대한 향상으로 좀 감안해서 좀 이제 이 무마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제가 뭐, 어, 예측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어, 그때그때 발표되는 지표를 가지고 흐름 정도를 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이 퍼센트 하락했죠. 육만 이천육백 원으로 진행되었고요. 어, 시-, 기분 좋게 이제 상승했던 부분을 또 반납을 하면서, 어, 계속 상승하면 떨어지는 구간을 반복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렴 구간에서 하락할 듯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떨어지는 분위기고요. 이대로라면 계속 이 구간을 횡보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혹은 추가적인 하락을 줘서, 어, 뜬금없이 이제 백이십일 선까지도 떨어뜨릴 수도 있는 상황이고요. 어, 이런 부분들은 크게 지금 이 장기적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별로 와닿지 않는, 어, 흐름들입니다. 그래서 좀 지루한 흐름이죠. 어, 외국인 투자자가 그래서 이틀 정도 빠졌는데요. 이 부분은 지금 이제 전체적인 시장에 대한 움직임이기도 하고, 어, 지금 이 미국의 셧다운 위기감, 그 다음에 한국과 미국의 무역 협상이 계속 난항을 겪고 있는 상황, 이런 부분들이, 어, 이런 에너지 테마와 이 조선 테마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짝 들어왔던 거 지금 이틀 정도 삼백만 주 매도하고 나왔고요. 그래도 기관 투자자는 매수세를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신과 사모펀드가 어, 일부 매수를 했고요. 현대건설이 굉장히 약한 모습입니다. 월봉상으로도 지금 절반 가까이 이제 떨어졌고요. 어, 이제 꽤나 많이 조정을 받았습니다. 깊이 이제 들어가고 있고, 백이십일 선 지지하지도 않고 육십일 선과도 꽤 갭을 벌리고 계속 이제 힘 없이 빠지고 있는데요. 원래는 이제 지지라인 만들고 올라가야 되는 타이밍에 지금 이제 미국에 대한 이슈, 한국과 이 미국의 협상 난항 이런 부분들이 또 이런 이 하락을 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격적인 매수세 없이 그냥 눌러지는 대로 내려가고 있는 상황인 것 같고요. 어, 아주 지루하게 계속 떨어지고 있지만 오히려 이제, 어, 바닥 라인 잡을 때까지 이렇게 내려가는, 어, 것이 보인다면 뭐 추가 매수 해볼만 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리 잡을, 잡고 나서 올라갈 때 들어가는 거와 사실 내려가면서 잡는 것도 네, 저는 크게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요. 장기적인 흐름이 이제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N자로 큰 N자를 그릴 수 있는, 어, 그림을 그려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외국인 투자자도 좀 이제 약하게 매수를 했고 기관 투자자가 매도를 좀 했는데요. 어, 향후 흐름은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한전케이피에스도 좀 조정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제 백이십일 선 지켜주는 듯 이제 떨어뜨렸죠. 그래서 아까도 두산에너빌리티도 이런 그림이 만들어질 수 있고요. 현대건설도 백이십일 선 뚫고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 아주 조정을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이틀 정도 꽤 크게 빠졌죠. 그래서 외국인 투자자, 기관 투자자 이만 삼천 주씩 또 매도를 했습니다. 한전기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십일 선 지지하지만 여전히 이 구간은 어, 지지를 못하고 이제 뚫고 내려갈 수도 있고요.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별 거래도 지금 이십만 주 정도씩 진행되었고 이틀 정도 한 사 퍼센트 빠졌고요. 외국인 투자자가 삼만 육천 주 매도하면서 이틀 정도 매도하였습니다. 한국전력은 네, 큰 움직임 없었고요. 네, 지금 뭐 이 장 초반에 있었던 움직임은 좀 이제 오류였던 걸로 보여지고, 어, 일단은 뭐 비슷하게 흘러갔습니다. 그래서 계속 눌러지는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다. 외국인 투자자는 꾸준히 한국전력을 매수해주고 있고 기관 투자자는, 어, 매수 매도를 반복하고 있는데 일단 지켜보겠습니다. SNT에너지도 약하죠. 네, 육십일 선 근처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어, 기역, 아니, 디귿자로 올라가던, 그죠? 어, 계단식으로 올라가던 이 그림이, 어, 완전히 이제 상승폭이 꺾이면서 진행되었고요. 확실히 이렇게 강한 모멘텀을 가지던 종목도 이만큼 빠질 만큼 지금 이 협상 난항과 그 다음에 미국의 셧다운 위기감이 이 성장주들에 좀 영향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점 대비해서 지금 한 이십 퍼센트씩은 좀 빠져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네, 그만큼 지금 하락이 깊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이렇게 깊은 만큼 또 기회가 될 수 있겠죠. 비에이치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고점 대비 꽤 빠져 있는 상황에서 바닥 라인 다지고 있는데요. 어, 이십일 선 돌파 구간을 만들어야겠죠. 이것도.
그래서 투자 수급은 외국인 투자자가 연일 매도하다가 십만 주 정도 매수했고, 기관 투자자가 네, 그래도 꾸준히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성광벤드도 네, 상승폭 지금 거의 대부분 반납을 했고요. 다시 올라가는 듯 눌러졌습니다. 아, 마찬가지죠. 미국에 대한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성광벤드도 네, 중요한 이슈인데요. 어, 같이 영향을 좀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 투자자 이틀 정도 매도를 했고요. 기관 투자자도 매도를 했습니다. 태웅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이것도 이제 오류였던 걸로 보여지고요. 네, 계속 하락세를 이어가죠. 그래서 꾸준히 지금 바닥 라인 잡지 못하고 떨어지고 있는데요. 이제는 이 지점에서는 좀 버텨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만 원 후반대, 삼만 원 초반대에서는 좀 지지라인 형성하면서, 어, 빠르게 이제 삼만 칠천 원까지 첫 번째 이제, 어, 상단 라인을 뚫고 그 이후의 움직임은 뭐, 어, 시간을 끌던, 어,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이제 좀 지지해주는 게 좋아 보이고요. 외국인 투자자는 조금씩 매수하고 있고, 기관 투자자도 연일 매도를 좀 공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기관 투자자에 대한 매도세가 멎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진은 뭐 아주 강하죠. 어, 사 퍼센트 또 반등을 했고요. 어, 만 오천육백오십 원입니다. 그래서 아주 강하게 계속 진행되고 있고, 고점을 높이는 상황, 저점도 높이는 상황, 어, 전형적으로 이렇게 뭐 떨어졌다가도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좋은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가 좀 차익 실현 물량을 뱉고 있지만 그 반대로 이제 기관 투자자가 그 물량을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어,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자, 전반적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었고요. 네, 오늘 이제 준비한 소식들을 하나씩 전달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뭐 해외 시장 상황은 크게 지금 변동은 없습니다. 어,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빅테크들이, 어, 데이터 센터를 엄청나게 많이 지을 것은 이제 알고 있는 사실이고, 거기에, 어, 우리나라 기업이 참여를 하느냐 마느냐가 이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 있어서 지금 이제 관세 협상에 대한 난항이 상당히 이제 우리 이 주가에 좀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는 것 같고요. 원자력 테마, 그 다음에 조선 테마가 특히, 어, 미국에서 많이 필요로 하는 테마였는데, 그게 당연히 이제 협상이 되어서 한국이 이제 진출할 것으로 예상했는데 끝까지 지금, 어, 미국이 주도권을 놓지 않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한국 정부도 사실 뭐 당장 그거를 이제 다 주겠다라고 쉽게, 어, 태도를 취하지 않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결국에는 키를 가진 것은 미국 정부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 부분에 있어서 이미 승자와 패자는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 우리가 뭔가 이 계속 주도권을 땡겨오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의미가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계속 들고 있고요. 이러한 상황들은 어디서 많이 보던 상황들이죠. 어, 웨스팅하우스와 한수원과의 관계와 저는 유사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수원과 한전이 처음부터 이렇게 어, 계약을 할 때 어, 우리가 많은 것을 양보하겠다라고 하지 않았을 겁니다. 분명히 대등하게 어, 그 권리를 요구했을 거고요. 웨스팅하우스가 그걸 당연히 받아줄 리가 없죠. 왜냐하면 시간을 끌면 끌수록 본인들이 유리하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시간을 끌면 유리한 이유가 뭐였죠? 체코 원전에 대한 기한이었고, 우리나라 말고도 프랑스 이디에프라는 어, 경쟁자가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와 웨스팅하우스가 같이 참여를 못하게 막아버린다고 한다면 프랑스 이디에프가 오히려 어부지리로 체코 원전을 수주할 수 있는 상황까지 갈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한수원과 한전이 그 부분을 이제 어, 막기 위해서 어, 최소한으로 이제 이 손실을 줄이려고 노력했겠죠. 그래도 웨스팅하우스가 강경하게 대응을 했을 겁니다. 그게 이천이십이 년부터 있었던 일이었고요. 우리나라가 폴란드 원전 엘오아이 체결을 했을 때부터 웨스팅하우스가 본격적으로 견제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몇 년 동안에 소송도 해보고 여러 가지 시도를 해봤겠지만 더 이상 이제 이 할 수 없는 상황이 나오다 보니까 결국에는 궁지에 몰린 거죠. 그것을 웨스팅하우스는 끝을 알고 밀어붙였던 거고요. 그렇게 양보를 하게 되었을 겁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 내부에서는 뭐 국민청문회를 한다든지 국회에서 계속 그런 이 웨스팅하우스와 합의를 누가 했느냐, 그런 이제 먼지털이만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웨스팅하우스 입장에서 이, 이 상황을 본다면 흐뭇할 겁니다. 어, 본인들의 뜻대로 되었고 이제 이 한 국가의 경쟁력 있는 산업이 어, 이제 자멸하는 그런 상황까지 갈 수 있는 어, 것을 계속 어, 이렇게 보다 보니까 다른 경쟁자들도 아주 흐뭇하게 보고 있을 겁니다. 네, 그런 상황이 지금 되고 있고요. 굳이 그걸 공개적으로 계속 한다는 것은 우리 입장을 계속 불리하게 만들고 있다는 것을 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웨스팅하우스 입장에서도 내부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힘겹다라는 것을, 지지를 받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알게 된다면 앞으로 한수원과 한전은 계속 압박을 받을 거고요. 심지어 이제 미국 내에 원전 건설을 하겠다라고 했을 때도 웨스팅하우스가 또 한번 대형 원전에 대한 건설이 지연되었을 때 우리나라가 책임지라라는 계약을 하면서 또 그 합의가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결론적으로는 또 그렇게 끌고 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웨스팅하우스 없이 어, 미국 대형 원전 건설을 할 수가 없거든요. 트럼프가 그거 어, 허가해줄 리도 없고요. 그리고 뭐 바이든 정부 때도 마찬가지 우리나라의 원전 기술을 밀어주거나 그런 적 없습니다. 어, 이 오히려 민감 이 국가로 분류를 하면서 그렇게 견제를 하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어, 이 자국 산업을 우리 자체에서 계속 내부의 적으로 인해서 이렇게 어, 무너지는 것이 참 안타까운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런 면에서 똑같습니다. 관세 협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미국이 이미 우리나라가 시간이 끌리면 끌릴수록 불리, 불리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연되면 지연될수록 어, 우리나라와 경쟁 국가인 중국과 일본 그런 제조업이 오히려 우리나라 대비해서 반사 이익을 얻게 되는 이 시스템을 만들어 놨습니다. 관세를 통해서. 어, 본질적으로는 이제 미국의 관세라는 것이 어, 괘씸하죠. 그 이제 본인들의 무역 수지를 활용해서 그것을 무기 삼아서 이제 이런 제조 국가들을 어, 건드리는 상황인데요. 그게 뭐 어쩔 수 없죠. 그런 시스템으로 지금 우리가 어, 이 무역을 하는 상황이었고, 우리나라가 수출을 하기 위해서는 그 방법밖에 없었고요. 중국 정부, 중국에다가 이제 수출을 하는 것도 사실 중국에 대한 그런 이 수출의, 수입에 대한 양도 줄었고, 그다음에 이 성장률도 떨어졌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런 대안으로 어, 타국에 이제 몰두하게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무역 수지도 지금 일 위가 지금 어, 미국이었는데요. 그만큼 수출을 많이 하는데 지금 이러한 어, 상황에 놓인 겁니다. 그래서 일본과 이유 대비해서 우리나라도 큰 합의를 했지만 지금 아직까지도 이 관세율을 낮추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계속 이제 시간 끌다가 또 결국에는 마지막에 어, 또 협상을 트럼프의 뜻대로, 미국의 정부 뜻대로 진행할 가능성이 저는 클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끝을 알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미 키를 어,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 총을 가진 자와 칼을 가진 자가 이제 서로 대치하고 있을 때 어, 누가 유리한가 끝을 알고 있죠. 총을 가진 자가 당연히 유리합니다. 어, 칼을 내가 어, 총 쏘면 휘두르겠다라는 생각을 하겠지만 어, 칼 휘두르기 전에 총 쏘면 이제 끝입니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지금 뭐 끝을 알고 있는 총을 가진 사람 입장에서 당연히 칼 가진 사람에게 어, 압박을 하는 것은 당연해 보이고요. 어, 칼 가진 사람이 아무리 강하게 나온다고 한들 그 끝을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 총을 가진 사람이, 그 칼 가진 사람이 아무리 뭐라고 한들 뭐 반응이나 있겠습니까? 그런 상황인 겁니다. 네, 그래서 어, 지금은 웨스팅하우스를 뭐 합의를 어떻게 했네 어떻게 했네 하는 게 아니라 그런 걸 따질, 따지다가는 또 이렇게 관세 협상도 누가 했, 어떻게 했냐 저렇게, 저렇게 했냐 하는 그런 또 진상조사가 필요할 수도 있고요. 네, 그런 부분들이 다 영향을 준다. 그래서 이 전반적인 상황들이 지금 우리나라 산업에 영향을 주면서 그 산업에 대한 기업들이 지금 영향을 받고 있고 그 기업들이 주가가 지금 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기후에너지 환경부까지 만들면서 정부 조직법 통과를 했고요. 에너지 정책 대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신재생에너지를 아주 어, 밀겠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어, 신재생에너지를 어, 늘리는 것은 맞겠지만 그것을 과도하게 그것만 늘리는 것은 부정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microgrid라는 것을 이제 활용해서 다른 이제 재생에너지 선진국 국가들은 그것을 활용해서 잘 전기를 생산할 수 있다라고는 하겠지만 그 한계가 분명히 있고요. 첫 번째 한계는 재생에너지에 대한 효율이 매일매일 다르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효율을 어떻게, 어, 이 보완을 할 건가? 그게 microgrid라고 하는 것이, 어, 결국에는 이 이 차 전지를 활용해서 이에스에스, 어, 대형 이 저장 장치를 활용해서 전기를 저수지처럼, 어, 활용하겠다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근데 그 이 차 전지의 댐을 만드는 그 자체가 엄청나게 큰 비용이 들어가게 될 거고요. 그리고, 어, 어제 이제 우리나라의 중요한 대전에 있는 서버가 불이 났죠. 그 원인 중에 하나가 이제 이 차 전지, 어, 그 리튬 배터리에 불이 붙으면서 또, 네, 서버실이 불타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지금 부랴부랴 이제 경기도지사도, 어, 이제 도민안전 최우선으로 데이터센터 마흔두 곳을 긴급 점검을 지시를 했습니다. 데이터센터에 지금 배터리가 들어간다라는 뜻이겠죠. 그러면 이 부분이 향후, 어, 잠재적인 위험 요소로 자리 잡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럼 신재생에너지를 활용한 microgrid에는 배터리가 엄청나게 많이 모여있을 텐데 거기에 이제 불이 나면 치명적인, 어, 손실이 발생할 겁니다. 불이 나면 불을 끌 수가 없는 상황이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신재생에너지 microgrid의 향후 이제 한계가, 어, 될 수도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기저에너지원으로서의 그런 원자력 에너지, SMR 에너지가, 어, 계속해서 부각이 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고요. 먼저 신재생에너지를 늘렸던 이 유럽이라든지 그런 미국이라든지 해외 국가들이 왜 다시 원전 에너지를, 어, 늘리고 있는지를 우리는 분명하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재생에너지 백 퍼센트로 가야 되는데 먼저 시작한 사람들이 더 유리한 상황일 텐데 왜 굳이 그 속도 조절을 하면서, 어, 기저에너지원에 관심을 가지느냐. 그 기저에너지원이 필요할 뿐더러 재생에너지를 기존에 만들었던 것들이 효율이 들쭉날쭉하니까 전력 시스템이 불안해지고 거기에 대해서, 어, 필요로 하는 이제 수요를 충족시키지 못하고 있고, 지금 최근에 이제 AI에 대한 혁명이 이제 일어나게 되니까 데이터 센터에 대한 수, 이 전력 소비가 급증을 했을 때 특히 들쭉날쭉한 에너지 말고 안정적인 에너지, 기저에너지원이 많이 필요할 텐데 그 기저에너지원으로, 어, 석탄 에너지를 쓸 수는 없고, 그러면 원전 에너지가 답이 될 수밖에 없겠죠. 수소 에너지가 뭐 엄청나게 기술이 개발되었다면 분명히 이제 그렇게 가면 되겠죠. 근데 아직까지는 그 기술력이 부족한 상황이고요. 네, 이 에스엠알이 그 대안이 저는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 에스엠알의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여기는 이제 재생에너지가 에스엠알보다 전력비를 절감한다라고 되어 있지만 microgrid를 이제 빠르게 건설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결국에는 이 부작용도 분명히 있더라. 그 microgrid를 어, 만드는 데 들어가는 비용, 그 다음에 microgrid를 이제 활용하는 데 있어서 배터리가 들어가는데 어, 지금 대부분의 화재 원인 중에 하나가 배터리더라. 그런 부분들이 향후 어떤 영향을 줄지가 중요한 대목입니다. 그리고 microgrid 백 퍼센트로 활용해서 데이터 센터를 운용하기가 상당히 어려울 겁니다. 하나당 이제 일 기가와트씩 잡아먹어야 되는데 그 일 기가와트를 이제 이 태양광을 활용해서, 어, 밤 동안 이제 운용하지 못하는 기간 동안 그 에너지를 저장을 한다라고 했을 때, 어, 엄청나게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겠죠. 배터리가 도대체 몇 개가 필요할지도 참 의문인 상황이고요. 그 배터리를 어떻게 이제 계속 관리를 할지도, 어, 의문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있기 때문에 요게 맞다 저게 맞다 할 게 아니라 지금은 에너지를 차곡차곡 이제 단계별로 같이 늘리고, 어, 신재생에너지도 우리나라가 많이 운용해 본 국가가 아니죠. 그래서 일정 비율 이상 늘었을 때에 대한 부작용을 경험을 해 봐야 될 겁니다. 그래서 무작정 이 수치만 정해가지고 그것만 늘리자 라고 대폭 그냥 거기만 밀어줄 게 아니라, 어, 이렇게 저렇게 이제 여러 가지, 어, 생각을 해봐야 되는 상황이 아닐까 싶고요. 그런 면에서 좀 집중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정도로 이제 정리하고요. 네, 두산에너빌리티는 루마니아 원전 기기를 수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기 교체 작업을 수주를 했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해외 시장 진출을 본격적으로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자재 업체들이 관심을 많이 받을 것 같고요. 루마니아뿐만이 아니겠죠. 이제 국내도 수명 연장이 진행되거나, 뭐 그 다음에 미국 원전도 수명 연장이 진행될 거고요. 여러 곳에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진행되면서, 네, 이제는 이 기기 교체라든지 신규 기기 제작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어, 많은 관심을 받게 될 겁니다. 어, 이거는 이제 뭐, 예, 계속 미국이 우리를 압박하는 내용이었는데 좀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그래서 지금 뭐 러시아가 계속, 네, 어, 선두주자로 세계 원자력 기술을, 어, 이 잡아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란, 그 다음에 뭐 동남아, 어, 그 다음에 이 중앙아시아 국가들, 이런 국가들과 계속 계약을 체결하면서 러시아 SMR, 그 다음에 원전을 계속 도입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이미 러시아 같은 경우는 폐원자로를 이제 이천삼십 년에 도입을 하겠다라고 합니다. 이제는 그거를 폐원자로라고 하는 것은 핵, 이 폐기물을 또 활용해서 계속 발전하는 시스템을 지금 개발을 한 거고요. 우리나라는 뭐 위험하다 위험하다 하면서 계속 이제 뭐 없앨 생각만 하고 있는데, 러시아 같은 경우는 계속 그런 부분들을 이 해결책을 제시하면서, 네, 위험성을 낮추고 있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체르노빌, 후쿠시마 원전, 어, 이 사고의 장본인인 국가들은 원자력 발전, 발전을 계속 추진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그런 부분들이 이유가 분명히 있다는 거죠. 미국도 스마일리 원전 사고가 있었는데 계속 원전을 고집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분명하게 생각해야 된다. 이란도 러시아와 이백오십억 불 규모의 원전 네 기 건설 계약 체결을 했고요. 계속해서 지금 이제 이런 부분들이 어, 커지고 있다. 이렇게 이제 또 우리가 관심받지 못하고 향후 오 년 동안 이런 취급을 받고 또 오 년 뒤에 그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 오 년 뒤에는 열심히 지금 재생에너지의 한계를 느끼고 기저에너지원을 늘리는 국가와 우리나라는 기저에너지원을 줄이는 상황에서 재생에너지를 열심히 늘리는 상황, 그 오 년 뒤에 그 경쟁력 차이가 어떻게 될까? 그거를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